안녕하세요, 에짱입니다. 오늘은 브이로그 말고 어, 일본 유학할 때 삿포로를 강력하게 추천하는 다섯 가지 이유를 들고 왔는데요. 아, 들고 왔기, 왔기보다는 제가 이제 삿포로에 산 지 한 육 년 좀 넘는데 그래서 장점을 되게 많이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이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. 어, 코로나가 조금 끝나면은 유학하시고 싶으신 분들, 유학하실 분들, 뭐 장소 아직 안 정하고 유학하고 싶으신 분들한테 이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첫 번째는 대도시와 자연이 어우러지는 매력적인 도시라는 점이에요. 어, 제가 일본을 십일 년 전에 처음 대학교를 왔는데요. 그 전까지는 제가 인천 사람이라서 음, 자연에 대해서 그렇게, 그렇게 많이는 잘 몰랐는데 일본에 오니까 제가 자연을 접할 기회가 굉장히 많아졌어요. 왜냐면은 제가 대학교를 조금, 어, 시골 쪽? 시골이라기보다는 좀 자연이 많은, 좋게 말하면 자연이 많은 그런 쪽에서 대학교를 나왔기 때문에 그때는 정말 막 대중교통 진짜 역 갈 때만 대중교통 타고 거의 다 자전거를 타고 다녔어요. 저희 학교 한국인들은. 뭐 일본인도, 일본인들은 근데 차 아니면은 겐츠키라고 그냥 오토바이 같은 거? 그런 걸 타고 다녔는데 그때 사 년 동안 제가 대학생활 하면서 사 년 동안 자연을 굉장히 많이 겪어봤어요. 진짜 자연인이 된 것처럼. 그렇기 때문에 근데 그게 제가, 제가 너무 좋은 거예요. 맨날 인천에서 막 대도시, 솔직히 그렇게 인천은 시골 정도는 아니잖아요. 그냥 뭐 그냥 있을 거 다 있고 막 그렇기 때문에 맨날 그런 데서 살다가 맨 처, 이렇게 뭐 자연, 뭐 거진 시골로, 시골 생활을 시작했는데 아, 너무 막 맨 처음엔 너무 싫은 거예요. 아, 여기서 어떻게 살지? 맨 처음에 진짜 대학교 왔을 때. 아, 진짜 여기 왜 어떻게 살지? 아, 진짜 여기 뭐 절대 못 살 것 같은데? 아, 진짜 아무것도 없고 제가 봤을 땐 진짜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. 그래, 지금도, 지금도 지금 생각하면 아무것도 없긴 한데 진짜 제가 놀러 갈 때를 히로시마로 놀러 갔었어요. 그 정도로 진짜 저희 동네는 아무것도 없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데서 이제 유학을 했기 때문에 어, 쇼핑할 곳도 저는 필요하고 그 다음에 자연인 도시도 되게 필요했어요. 둘 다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 곳이 삿포로예요. 삿포로는 진짜 뭐 근교 한 시간 내, 한 시간 거리면은 온천도 있고 그 다음에 되게 막 진짜 자연, 막 후라노 같은 자연 같은 것도 뭐 한 시간 아니지만 조금 더 가면은 후라노 같은 자연도 되게 많이 이쁜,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곳도 되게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삿포로 도심에 있는 오오도리를 가면은, 역이나 오오도리를 가면은 옷가게도 되게 많고 그 다음에 백화점 이런 데도 많아요. 근데 도쿄랑 오사카를 생각하시면 안 돼요. 그렇게 엄청 막 삐까번쩍, 솔직히 되게 삐까번쩍 이런 거를 생각하시면 안 되시고, 아, 그 도심이에요. 도심인데 어, 그냥 있을 거 있다 이 정도. 막 엄청 옷 엄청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요. 막 브랜드 엄청 많고 막 긴자 가면은 막 명품 쫙 많고 오모세, 오모테산도 가면은 쫙 많고 이런 거는 생각하시면 안 돼요, 솔직히. 근데 있을 거 그냥 있고 어 그냥 어 그냥 어, 살만하다 이 정도예요. 막 엄청 도쿄랑 오사카를 생각하고서는 삿포로에 오시면은 실망만 하게 됩니다. 저는 근데 그 전에 생활이 있었기 때문에, 그 시골 야마구치에서 생활이 있었기 때문에 삿포로가 너무 도시처럼 느껴지는 거예요. 제 그 생각에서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삿포로가 너무 좋았습니다. 그리고 두, 좋았던, 또 좋았던 게 제가 자연을 되게 좋아한다 그랬잖아요. 어, 한 시간? 뭐 삼십 분, 한 시간 가면은 뭐 오타루도 있고 조장케도 있고 온천. 그 다음에 뭐 한 시간, 어, 한 시간 정도 되나? 어, 시코츠코라는 곳도 있는데 거기도 온천이 굉장히 예뻐요. 호수, 시코츠코라는 호수인데 거기도 막 탁 트인 그런, 그런, 그런 설경 있잖아요. 그리고 거기 가면은 이렇게 온천에 노천탕이 있어요. 온천탕이 있는데 거기서 앞에 쫙 깔린 바다를 보면서 제가 온천을 하는 거예요. 눈을 맞으면서. 그 다음에 딱 맥주, 생맥을 딱 하면서. 그 완전 최고 아닌가요? 하, 진짜 너무 좋아요. 그, 그거 뭐 당일치기로 갈 수도 있고 왔다 갈 수도 있고 그 너무 좋습니다. 저는 그게 제일 삿포로의 메리트라고 생각을 해요. 언제든지, 언제든지 갈 수, 왔다 갈 수 있는 그런 도심과 자연을 왔다 갈 수 있는 그런 매력적인 도시. 그게 첫 번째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스트레스 프리를 현실하는 생활? 어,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우선 삿포로는 어, 번잡함이 없어요. 사람도 번잡하지도 않고 그다음에 교통 생활 탈 때도 그렇게 지옥철 정도는 아니에요. 시간, 물론 시간대에 따라 다르겠지만 도쿄에서 제가 깜짝 놀랐던 게 도쿄에서 갔을 때 야마노테센을 탔어요. 야마노테센을 탔는데 어, 그때 제가 사람이 너무 많아서 못 타가지고 네 번을 기다린 적이 있어요. 탈라고 하면 끊기고 탈라고 하면 끊기고 그게 네 번.
아, 그래서 저 너무 쇼크 받았잖아요. 아, 진짜 사, 도쿄에 진짜 사람이 많구나. 아, 서울도 물론 그럴까? 제가 서울에서 산 적이 없기 때문에. 아, 서울도 물론 그러겠지만, 아, 도쿄는 저, 제가 진짜 그, 제 몸으로 느껴봤기 때문에 정말 깜짝 놀랐어요. 왜냐면 이, 여태까지 그런 적이 없는데, 왜냐면 여태까지 야마구치 막 시골 이런 데 살았는데, 삿포로도 막 그런 적이 없고, 도쿄 갔을 때 한번 친구랑 놀러 간 적이 있거든요. 아, 거기는, 아우, 사라, 그, 지, 완전 지옥철이더라고요. 지옥철이고, 아, 네 번을 저는 기다릴 줄 몰랐어요. 한 번 정도는, 아, 그냥 기다릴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는데, 네 번을 끊겨가지고, 네 번을 기다린 적이 있어요. 근데 삿포로는 그런 게 없어요. 우선 삿포로는 그런 것도 없고, 그 다음에 삿포로 그 생긴 게 바둑판 형식으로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길 찾기가 굉장히 쉽습니다. 뭐 주소 같은 게 찾기가 굉장히 쉬워요. 보면은 누구든지 거의 다 알 정도로 바, 바둑판 현실, 바둑판 그 정렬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일자로 가면 돼요. 그리고 삿포로는 되게 눈이 많이 오는 도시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지하상가 굉장히 발달되어 있습니다. 지하상가가 지하상가가 왜냐면은 추우면은 밖으로 위에로 잘 안 다니잖아요. 그러니까 지하상가가 굉장히 발달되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지하상가 역이 있으면은 지하상가로 그냥 쭉 가시면은 스스키, 스스키노까지, 제일 환락가까지 연결이 됩니다. 그러니까 뭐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쭉 가시면 되세요. 일자로. 그러면은 그냥 제일 번화가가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. 그러니까 모르시는 분들도 그냥 길 찾기가 굉장히 쉬우세요. 여행객들도 그러시고, 처음 왔는데 뭐 일, 한, 한국 삿포로에 처음 이사 왔는데 지도 잘 못 보시는 분들, 그런 분들도 굉장히 좋으시고, 내려가시면은 굉장히 발달되어 있어서 어, 공연도 거기서 되게 많이 하고 플리마켓 같은 것도 되게 많이 하고요. 그다음에 마술쇼 같은 거 이런 것도 많이 하고, 그다음에 헌혈 같은 것도 있고, 그다음에 뭐 카페, 예쁜 카페나 옷가게 같은 것도. 근데 우리나라는 약간 좀 지하상가 오시면 아 싸다 요런 생각이 있잖아요. 근데 일본은 그냥 브랜드가 지하상가에 그냥 들어가 있는 거예요. 브랜드 자체가. 막 이 브랜, 뭐 지하상가라서 싸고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지하상가에 있는 브랜드 샵, 이름 있는 샵 요런 거예요. 그래서 맨 처음에 아 일본 지하상가 옛날에 일본, 일본 지하상가 싸겠지 이러면서 갔는데 아 너무 비싼 거예요. 막 그냥 옷 집어, 옷 집었는데 막 십만 원, 막 이십만 원 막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어 뭐 이렇게 비싸? 막 이랬는데 일본은 보니까 그 이름 있는 그런 샵 있잖아요. 예를 들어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나이키가 그냥 지하에 있는 것 뿐이에요. 아디다스가 그냥 지하에 있는 것 뿐. 그러더라고요. 아, 저 맨 처음에는 놀랐어요. 아우, 지하상가 옷이 막 십만 원, 이십만 원이니까. 일본이 옷값이 비싸긴 한데, 아, 그냥 집으면은 너무 비싸니까. 네, 이제 알게 됐죠. 아, 그냥 나이키가 지하에 있는 것 뿐이다. 아디다스가 지하에 있는 것 뿐이다. 이렇게.
그리고 그냥 일자로 가, 그거 그냥 구경하다 하고 일자로 그냥 가면 되니까 바둑판 형식으로 되어 있으니까 길 자체가. 그래서 어, 헤매지 않고 그냥 바로 갈 수 있습니다. 지도만, 지도도 볼 필요도 없어요. 그냥 아, 아 내가 그냥 오도리 가야겠다. 역에서 그냥 오도리 가야겠다. 오도리 가야겠다. 뭐 스스키노 가야겠다. 이러면 그냥 일자로 쭉 가시면 되세요. 내려가가지고 역에서. 그게 제일 두 번째 좋은 점. 알기 쉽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저렴한 임대주택. 다시 말해서 어, 집값이 굉장히 쌉니다. 굉장히는 아니지만 그래도 싸요. 왜냐면은 오, 도쿄나 오사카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번화가면은 거진 한 십만 엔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. 한 구만, 팔, 구만 엔 정도? 그냥 십만 엔 가깝게. 십만 원이면 우리나라 백만 원 조금 넘거든요. 지금 환율로. 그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. 한 달에 그냥 갑자기 한 달에 막 백만 원이 막 지출돼. 막 구십만 원 지출돼. 너무 아깝잖아요. 돈 아깝잖아요. 근데 삿포로 같은 경우에는 어, 한 오만 엔? 오, 육만 엔? 그러니까 무려 한 삼십만 원 정도 싼 거죠. 삼십만 원, 어우, 하, 크죠. 한 달이면. 그러니까 오, 육만 엔 정도 생각하시면 되시고 더 저렴한 데도 있어요. 조금 더 떨어지시면. 근데 삿포로 자체가 워낙 어, 작기 때문에 금방금방 가요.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아요. 그게 삿포로의 또 세 번째 좋은 점이에요. 집값이 싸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어, 자가용? 어, 자가용 너무 옛날 말인가? 어우, 죄송합니다. 제가 구십일 년생이라. 승용차, 승용차로 가면은 한 역, 역까지 가면은 한 십오 분이면 가요. 근데 버스가 돌아 돌아 가잖아요. 그러니까 한 삼십 분 정도 걸립니다. 삼십 분 걸리는 데에 사는데 저는 지금 투룸이거든요. 투룸, 투룸인데 한 칠만 엔. 투룸에 칠십만 원 정도 보신, 보시면 되세요. 투룸에 칠십만 원 정도. 음. 그 정도예요. 근데 도쿄에서 투룸인데 만약에 뭐 신주쿠, 시부야, 이케부쿠로 요런데, 요런 데에서 살았다. 그러면은 뭐 백사십만 원? 한 십사만 원, 십오만 원 정도 갈걸요? 투룸이고. 그런 데면. 아, 굉장히 비싸요. 오사카도 물론 그렇겠죠. 제가 오사카 물가는 몰라요. 제가 지금 도쿄를 비교해서 하는 건데 오사카는 제가 솔직히 아예 들어본 적이 없어서. 근데 그 정도 할 거예요, 아마. 아마 오사카도 되게 비싸다고 들었거든요. 그러니까 삿포로는 어, 도쿄, 오사카 아이치, 나고야 이런데, 고, 그 다음에 후쿠오카, 후쿠오카 그런 데보다는 육십 퍼센트 정도의 수준의 그런 집값을 갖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. 그리고 또 플러스로 더 좋은 거는 식비가 싸요. 제 영상에서 보시면 그 스파 가는 길에 보시면 그 물가 아시겠지만 굉장히 싸요. 도쿄랑 오사카 이런 데는, 근데 도쿄도 그렇게 저렴한데 저렴하다고 들었는데 이제 그 장소에 따라서. 근데 삿포로는 진짜 싸요. 그러니까 그 월세 비용이랑 식비 비용이랑 절감이 되기 때문에 그 나머지 돈을 학업이나 자기 취미, 특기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 유학할 때. 그게 제일 좋은 점이에요. 삿포로에. 뭐 예를 들어 식비 절감해가지고 내가 밖에서 더 맛있는 걸 먹고 싶어. 그럼 그거 사 먹으면 되고, 뭘 배우고 싶어. 그거 하면 되고. 그 학업이나 아니면은 좋아하는 일에 더 쓰면 돼요. 자기 개발에 더 투자하면 돼요. 그게 더 삿포로의 좋은 점이에요. 세 번째 좋은 점. 네 번째는 삿포로의 음식. 삿포로의 음식이 굉장히 맛있어요. 제가 아까 그 물가가, 물가라기보다는 식비가 되게 저렴하다고 했잖아요. 근데 그 돈 투자하는 거에 비해 맛이, 퀄리티가 굉장히 상이에요. 일본 사람도 전국에서, 일본 전국? 일본 전국에서 삿포로가 제일 맛있다고 해요. 저는 제가 그냥 제 경험에 따라 그냥 말씀드리는 거예요. 저는 제일 맛이 없었던 데가 오키나와였어요. 왜냐면 제가 해산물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해산물이나 뭐 고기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해, 오, 오, 아니 오사카 아니고 오키나와 가면은 그 생선이 눈이 다 뒤집어져 있어요. 막 닭눈처럼 막 뒤집어져 있어요. 더워가지고. 생선도 더운 거야. 근데 생선 <laughs> 더워가지고 물고기 자체도 막 파래. 파라고 막 빨간 것도 있고요. 근데 연어처럼 그런 게 빨간 게 아니고 빨간 그냥 그, 그 생선 자체가 빨갛고 파랗고 막 이런 게 있어요. 그것도 그렇고 저 그것도 마음에 안 들었고, 그 다음에 그 뭐냐 무슨 소바 같은 게 있거든요. 유명한 소바 같은 거. 아, 저 그것도 제가 원래 일본 음식 다 잘 먹는데 아 그거는 진짜 입에 안 맞더라고요. 오키나와. 음. 아, 제가 오키나와를 비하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제 입장에서 그냥 제, 제가 그냥 오키나와 음식이 잘 안 맞다. 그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겠죠, 당연히. 소바, 그 소바 좋아하시고 그 생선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겠는데, 삿포로는 굉장히 추운 지방이라서 신선하고 그다음에 막 새우가 팔딱팔딱 뛰어. 너무 맛있어요.
신선하고 그 다음에 스시도 되게 맛있어요. 스시, 저 스시 삿포로에서 먹고 도쿄에서 오사카 가서 절대 스시 안 먹어요. 그래서 스시 엄청 맛있고요. 근데 그게 막 고급 이런 데가 아니고 그냥 회전 스시집. 여러분들 스시로 이런 데 가시잖아요. 아, 저 스시로 이런 데는 절대 안 가요. 다른 데가 있는데 제가 그건 다음에 영상에 찍, 찍어보도록 할 텐데 거기가 진짜 저렴하고 굉장히 맛있어요. 제 친구들 오면은 거기는 진짜 꼭 데려가는데 아, 친구들이 아, 수지야 거기 또 가고 싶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굉장히 맛있어요. 그리고 다른 거, 다른 음식 같은 거, 뭐 삿포로 라멘 사라다라고 사라다인데 라멘 그 라면 그 면으로 되어 있는 그 사라다가 있거든요. 제가 다음에 이자카야에 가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것도 삿포로의 음식이거든요. 그것도 굉장히 맛있어요. 저는 그냥 삿포로 음식, 삿포로 음식보다 일본 음식 다 엄청 좋아하는데 삿포로는 특히 그냥 맛 자체가 달라요. 그렇게 보시면 되세요. 라멘도 맛있고 제가 라멘, 제가 후쿠오카에서 잠깐 살았던 적이 있어요. 근데 돈코츠 라멘을 제가 못 먹어요. 왜냐면은 그 약간 좀 그 뭐라 해야 되지? 그런 그 냄새 같은 게 있잖아요. 그 제가 냄, 냄새에 조금 민감한데 냄새 같은 게 있는데 아, 그래서 저는 거기서 먹고서는 라면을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. 아, 다 라면이 이런가 보다. 약간 좀 섞여가지고. 왜냐면은 뭐 돈코츠 베이스, 뭐 미소 베이스지만 그 미소에 돈코츠를 넣으면은 그 저는 그 향이 나는 거예요. 근데 저 그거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잘 안 먹었는데 삿포로 와서 미소 라면을 처음 먹어봤거든요. 된장 라면? 아, 근데 이거 갑자기 완전 눈 동그래져가지고 저 저번에 맛있으면 나오는 그 표정 있죠. 아, 이거야. 이거야. 이거 이러면서 진짜 잘 먹었어요. 국물까지 싹싹 먹었어요. 라면도 맛있고 밥도 맛있고 해산물도 맛있고 굉장히 땅덩어리가 굉장히 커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되게 농작물 같은 것도 많이 짓고 그 다음에 고, 그 소 같은 것도 잘 말도 많이 키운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소를 키워서 먹는데 그 소의 질도 굉장히 맛있어요. 굉장히 부드러워요. 유명해요. 시아, 시라오이규라고 일본에서도 유명한데 아, 그것도 굉장히 맛있어요. 근데 그거는 많이는 못 먹어요. 왜냐면은 너무 그 기름져가지고 한 다섯 점, 한 열 점, 열 점 좀 안 되게 먹, 먹는 정도? 근데 굉장히 부드럽고 굉장히 맛있어요. 마블링이 그냥 환상이에요. 와규인데. 그리고 뭐 그렇습니다. 그래서 네 번째는 삿포로에, 왜냐면 일본 음식 좋아하시는 분들은 삿포로에 오시면 진짜 진짜 좋아하실 거예요. 그냥 딱 먹으면은 아, 실패가 없어. 아, 그냥 다 와, 이거 진짜 더 맛있다. 아, 이거 진짜 다 맛있다.
그냥 다 그냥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, 아마. 그 다음에 제가 제일 추천하는 거는 부타동. 여러분, 여러분 부타동 아세요? 부타동 그 덮밥인데 밥 위에 그 돼지고기 올려놓은 그런 덮밥이거든요. 근데 그게 진짜 너무 맛있어요. 제 동생도 굉장히 좋아하는데 제 동생은 그냥 그거를 그냥 맨 처음에 먹어요. 오면은. 오, 그냥 오자마자 그거 먼저 먹어요. 그렇게 맛있는데 제가 다음에 그것도 영상에서 찍어드릴게요. 제가 먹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잖아요. 먹는 걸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다니면은 아, 삿포로는 솔직히 다 맛집이에요. 다 맛집인데 그 중에서도 굉장히 뛰어나게 하는 맛집? 저는 한국 사람, 솔직히 한국 사람들 많이 가는데 안 가요. 왜냐면은 거기도 맛있는데, 거기도 당연히 맛있는데, 어, 저는 약간 좀 일본 사람만 알고 있는 그런 가게 같은 거를 가고 싶은 거예요. 괜히. 근데 진짜 그런 데 가면은 아, 더 맛있긴 해요. 진짜로. 그래서 저는 골목골목 다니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. 네 번째는, 아, 결론 딴 얘기 하지 말고. 아, 네 번째는 그래서 삿포로의 음식 정말 맛있습니다. 그게 또 네 번째 좋은 이유예요, 삿포로에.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. 뜨등. 삿포로 유학 강력 추천 다섯 번째 마지막 이유. 뭔가. 마지막은 표준어. 어, 삿포로는 거의 표준어라고 보시면 되세요. 사투리가 있긴 있는데 잘 안, 많이 안 써요. 저는 화나면 쓰는데 보통 경우에는 표준어를 써요. 왜냐면 오사카 이런 데 같은 경우 있잖아요. 도쿄는 물론 표준어지만 오사카 이런 데는 사투리가 굉장히 심해요. 그래서 지금은 저는 알아듣는데 맨 처음에는 못 알아듣었어요. 어, 막 다른 얘기를 막 저한테 다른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저 다른 일본어가 아닌 일본어지만 일, 약간 좀 변형된 일본어를 쓴다고 저는 생각했어요, 맨 처음에. 근데 지금 굉장히 매력 있는 사, 오사카 간사이 사투리는 있지만 맨 처음 공부할 때는 사투리보다 어, 표준어를 공부하는 게 좋잖아요. 표준어 다음에 사투리를 아는 게 더 좋잖아요. 왜냐면은 표준어를 공부하면은 사투로, 사투리도 알기 쉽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음, 삿포로에 오셔서 공부를 하시면서 그냥 회화를 할 때 사투리를 그렇게 안 쓰기 때문에 알아듣기도 쉽고 그 다음에 자기가 습득하기도 쉽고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사투리가 삿포로도 있긴 한데 어, 무슨 어쩌고저쩌고 배, 난또까 난또까 배를 써요. 예를 들어서 어, 예를 들어서 웃긴데, 아 이거 이거 웃긴데 이거 제 친구가 쓰지 말라 그랬거든요. 근데 왜 아, 왜냐면 아저씨 같다고 아저씨 같다고 이거 약간 좀 아저씨 같은 그런 사투리 중에서도 아저씨 같은 그런 거래요. 삿포로 사투리는 뭔가. 그럼 아 그거 아니잖아. 그 제가 화났을 때 예를 화, 제가 화났을 때 그 사투리를 좀 많이 나오거든요. 사투리가. 그래서 화났을 때 그거 아니잖아 이렇게 말하면은 아 그 지가베야 이렇게 베야 이렇게 써요. 근데 그거를 안 쓰는 게 좋대요. 왜냐면 여자는 잘 안 쓰는 게 좋대요. 왜냐면 남자들이 많이 쓰니까. 여기는 남자어 그다음에 여자어 이렇게 따로 있는 편이잖아요. 나라 우리나라에 비교를 하면은 우리나라는 그런 거 없지만. 그래서 그래 아 수지 저 이름 수지인데 아 수지 그런 거는 안 쓰는 게 좋아. 약간 아저씨 같고 약간 여자는 그런 거 쓰는 거 아니야. 이렇게 친구들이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알겠어 이렇게 하는데 화나면 그냥 바로 나오는 거. 그런 게 있죠. 그래서 저도 안 쓰려고 노력해요. 왜냐면 아, 아저씨 같다 그러니까. 근데 막 맨 처음 본 사람들이 제 사투리 쓰면은 웃어요. 막 아, 외국인인데 막 삿포로 사투리 쓰네 막 이러고. 그런 게 있습니다. 그게 이제 다섯 번째 이유. 표준, 표준어에 가까운 그런 삿포로의 언어이기 때문에, 언어가 있기 때문에 어, 삿포로에 유학하기 좋다. 그리고 제가 덧붙여서 말씀드리면은 삿포로는 여름에 날씨가 굉장히 좋아요. 습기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땀 나도 이렇게 끈적끈적 잘 안 내고, 그 다음에 러시아 옆이기 때문에 시원해요. 저는 여태까지 삿포로 살면서 그냥 일주일만 더워요. 일주일만 덥고 그 다음에 안 더워. 그냥 시원해. 그냥 바람이 불고 그냥 풍경 보면서 바람이 살랑살랑 불고 그런 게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삿포로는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. 물론 겨울이 좀 긴 편이지만 뭐 좋게 생각하면은 겨울 옷은 비싸니까 겨울 옷을 오래 입다, 입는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. 무조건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좋잖아요. 그리고 눈이 좀 많이 오는데 맨 처음에 저는 눈 오는 게 굉장히 좋았어요. 그래서 회사를 맨 처음에 이제 정근을 왔을 때 와 눈이다 이렇게 말하는데 선배 오빠가 아, 얘 아직 아무것도 모르네 이렇게 생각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어 왜죠? 아 너무 좋잖아요. 너무 예쁘지 않아요? 막 드라마처럼 영화처럼 막 내리니까 눈이 막 살랑살랑 살랑살랑. 아 너무 예쁘다 막 이러는데 한 몇 년 지났어. 한 이, 삼 년 지났어. 회사 앞에서 그 눈 청소해야 되거든요. 아 이거 또 오네, 이거 또 오네. 이 군인들의 마음을 알겠더라고요. 하, 삿포로 눈 쌓이면 뭐 무릎까지 쌓인단 말이에요. 그래서 아 이거 또 왔네. 이거 뭐 하늘에서 내리는 쓰레기네. 뭐 요런 거 있긴 하지만 유학할 때만큼은 눈 많이 오는 데서 살고 싶은 분들은 삿포로 진짜 강추입니다. 자, 그럼 제가 여태까지 삿포로의 좋은 점을 다섯 가지 말했는데 어떠셨어요?
자,
오늘은 솔직히 제가 엔지, 아, 그 계속 컷 없이 그냥 계속 그냥 말했거든요. 왜냐면은 이거 계속 말을 카메라 보고 해야 되는데 계속 컷하고 다시 찍고 컷하고 다시 찍고 하면은 날 살까봐 그냥 제가 말, 원래 말하는 말투로 한번 찍어봤어요. 어떠셨는지 모르겠다. 잘 못 알아들으셨을 수도 있고 제가 약간 좀 발음이 그렇게 안 좋아가지고 잘 못 알아들었을 수도 있고, 그래도 여태까지 제 이 영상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. 그리고 다음엔 또 더 좋은 영상으로 가지고 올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.